두 분을 모시고 레슨 배틀 형식으로 하면 어떨까 좀 구상을 했어요. 그래서 이 프로님하고 김 프로님이 저희 프로 지망생인 차이링을 이 궁금한 점을 말을 하면은 두 분이 이제 처방을 내려주고 어떤 게 정말로 본인한테 더 맞는지 솔직하게 얘기하는 그 코너를
네.
네 개 다 맞아야 되지 않을까?
좀 만들면 어떨까 싶어가지고요.
<laughs>
꼭 그렇다고 생각할 수 없지.
근데 서로 잘 아시죠?
뭐, 네.
네, 잘 알고 있습니다.
언제부터 아셨죠, 두 분은?
19살 때인가?
19살 때부터니까 반평생이죠, 거의.
네, 거의 뭐 이제.
거의 반평생 알고 지내.
어떻게 이렇게 또 관계가 되는지.
저는 골프 시작할 때 프로님한테 배웠는데 프로님 친구분이어서 자연스럽게 알게 됐습니다.
그러면 오늘 좀 편파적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저는 완전 딱 객관적인 사람이기
아, 냉정해요. 아주 냉정해요.
네.
아, 저한테도 뭐 대들고 요즘 그러기 때문에.
때문에 딱 저한테
네.
제가 딱 객관적으로 판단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첫 번째 시간에 가장 궁금한 게 뭐예요?
제가 궁금했던 거는 다운스윙 할 때 오른발이 일찍 떨어져야 되는지 아니면 최대한 끝까지 붙어 있어야 되는지 그게 좀 연습하면서 의문이 들었어요.
아니, 먼저 말씀하시죠.
아, 김프로님 먼저 말씀하시죠.
아니, 아닙니다. 먼저 말씀하세요.
아, 레이디 퍼스트 가시죠.
아니, 아닙니다. 아유, 저는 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딱 요거는 명확하게 나뉘는 것 같은데, 저는 방향성을 그래도 조금 더 중시하는 플레이를 원하다 보니 오른발이 조금 더 붙어 있으면 방향성이 좋아집니다.
왜요? 아니, 왜요? 발이 떨어진다고 방향성이 나빠진다는 건 어디에서 나온 얘기죠?
아, 박사님의 그런 또 말씀을 하시면 제가 할 말은 없겠지만, 저는 명확하게 제 몸으로 테스트를 했기 때문에 이 골프 구력을 다 발을 거의 붙이고 쳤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laughs> 그럼 프로님은 어느 시점에 떨어져야 된다고 생각하시는데요?
공 맞고 난 이후인데, 이후의 지점인데 그 지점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해요.
공 맞고 난 이후? 사람마다 다릅니까?
사람마다 다르죠.
제 생각은 달라요. 요즘 트렌드가 보통 지면을 누르는 힘이 강하게 쓰는 게 유행이잖아요. 맞기 전에 떨어지는 선수가 굉장히 많아졌어요, 사실.
네, 맞아요.
대표적으로 누가 있죠?
저스틴 토마스는 거의 양발이 다 떨어져요. 거의 뒤꿈치가 이게 양발이 다 떨어지잖아요. 네. 그런 선수들 보면 잘하고 있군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사실.
그렇죠.
어,
근데 뭐 사람마다 조금씩 다를 수는 있지만 그래도 저는 뭐 너무 늦게 떨어지는 것보다는 좀 빨리 떨어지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일단은. 근데 그렇죠.
스윙을 근데 한번 보면서 봐야지 한번.
차이링님의 스윙에 맞는 또 그 타이밍이 있을 수 있으니까 똑바로 가는 게 그래도 중요하니까요.
네.
근데 그 발이 좀 늦게 떨어져도 방향성 말고 거리에서도 그럼 큰 손해는 없나요?
네. 네. 큰 손해는 저는 없다고 느낄 수 있는 이유는 어쨌든 원심력을 이용해갖고 저희가 스윙을 하잖아요. 그 부분에서 발이 꼭 떨어져야지 스윙이 더 스피드가 빨라진다? 헤드가 더 스피드가 올라간다? 라는 건 조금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투어에 뛰는 선수들 보면 그러면 발이 일찍 떨어지는 선수들이 많아요?
네.
아니면 좀 그래도 좀 오랫동안 좀 유지하고 있다가 뒤늦게 떨어지는 선수의 비율이 많은지.
아, 근데 진짜 그거는 반반이지 않아?
근데
반반인 것 같습니다, 진짜.
진짜 반반이야.
네.
근데 비거리로 가면은 그 롱드라이브 그 대회 하잖아요.
빨리 떨어진,
그 시합 선수들 보면 완전히 떨어졌다 붙였다 <laughs> 이렇게 가잖아요.
네.
그런 선수들 보면은 뭐 비거리를 위해서는 빨리 떨어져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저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똑바로 공을 보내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가 오른발을 조금 더 붙여놓는 게 용이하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지.
그쵸. 프로님 시합을 하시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수직력에 의한, 뭐 그거는 박사님 알아서 하세요.
알겠다고요.
그렇게 하면서도 거리는 또 다른 방법으로 또
<laughs> 알겠다고요.
그렇죠.
낼 수 있다.
네.
네.
어떡해요?
헤드 스피드를 내는 방법은 몸이 멈춰 있으면 헤드 스피드는 더 빨라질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알겠습니다.
원심력에 의해서.
제가 약간 오른발이 최대한 늦게 붙어 있는 걸 좋아하긴 해요. 근데 제가 진짜 빨리 떨어지거든요.
벌써 얘 편이네.
아니, 아니요. 그건 아니고 원래.
안 맞았구나.
일단
아니, 아니, 안 맞았어요.
나랑 안 맞았다고.
안 맞았어, 지금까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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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아닌데 제가 되게 빨리 떨어지거든요. 근데 붙이려고 하면 이게 방향성이 저는 더 안 좋아지고 떼지면은 그러니까 저한테는 그래요.
거봐. <laughs> 거봐.
제가 그러니까 좀 빨리 떼어지면 그게 맞춰서 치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또 원인을 또 다른 데서 올 수도 있는 거니까.
그쵸.
아니 근데 궁금한 게 그거래잖아 지금. 다리가 떨어지냐 안 떨어지냐. 다른 거는 그러니까 그거는 알았어.
스윙을 봐야 알죠, 근데.
<laughs> 아니 발이 떨어지냐가 궁금하대잖아.
안 그렇습니까, 김프로님? 발이 떨어지는 타이밍이 언제냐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의 공.
그쵸. 언제 떨어지는 게 맞긴 하잖아요.
나는 언제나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 그냥 쓸 수 있는 만큼 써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
거리를 원하시면 그렇게 쓰셔야 되는 게 맞아요.
아니 내리막이면 어떡할 거고 오르막이면 어떡할 거고 라이에 따라서도 그럼 그걸 신경 쓰고 있다고?
아, 그럼 발끝 내리막일 때는 발을 붙이고 치잖아요.
타겟 눌러야 돼.
핵심 키워드가 어쨌든 지면 반력, 원심력과
방향성.
직진성, 방향성.
활용하는 거에서 원심력과 어쨌든 균형 뭐 이런 거.
그쵸, 밸런스니까.
그렇죠. 밸런스니까.
근데 프로님은 또 시합을 뛰고 계시니까 아무래도 이런 방향성이나 밸런스를 좀 생각을 하시겠지만,
그렇죠.
지금 배우는 입장에서는 일단 멀리 치는 것부터 해야 된다.
그쵸, 일단 조금 더 공을 멀리 쳐놓는 게 나중을 위해서도 좋고.
음.
멀리 똑바로 치기도 할 수 있잖아요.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시켜보세요. <laughs> 이렇게 잘 해보세요. 그럼 이제 직접 한번 쳐보면서 어떤 프로의 말이 맞는지 그럼 한번.
네.
알겠습니다.
지금 발이 굉장히 붙은 상태에서 공을 치기 때문에 공이 이렇게 말리는 거거든요.
네. 네.
그걸 차라리 이 내가 거의 공 맞을 때 이렇게 양발이 떨어져도 된다는 느낌으로, 이게 그 대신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이게 떨어진다고 해서 앞으로 떨어지면 안 돼요.
아, 네.
<laughs> 어쨌든 이렇게 회전하면서 떨어지셔야 돼.
아, 네네.
알겠죠? 이건 안 됩니다.
네.
네, 됐나요?
지금 잘하셨어요. 조금 더 떨어져도 돼요, 사실.
좀 더 빨리요?
약간 다리가 무거운 타입이시긴 한데 <laughs> 조금 더 회전을 빨리 한다고 생각하면서 양다리가 떨어져도 되니까. 그렇죠.
아, 상체가 빨라지네. 다리.
이게 빨리 떨어져도 된다는 게 돌면서 빨리 떨어져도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클럽이 내려오기 전에 떨어져도 된다는 거예요.
네.
근데 지금 하시는 거는 그냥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거의 여기 뭐 상체 힘으로 치는 거니까 그것만 조금 조심하면서. 요 느낌 좋았어요, 지금.
제 생각은 차이링님 어드레스를 하시고 지금 발을 드는 느낌을 하실 때 자꾸 앞으로 들리잖아요.
네.
회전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앞으로 들리시는 건데 그것보다는 발을 비스듬하게 네, 요렇게 붙여놓는다는 느낌으로 조금은 떨어질 수 있겠죠.
아, 이렇게. 다소곳하게.
다소곳하게 하는 느낌으로 해보시면 잘 맞으실 것 같아요.
아, 이렇게.
그렇죠.
이런 느낌.
네.
빨리 다시 해보겠습니다.
다시.
근데 맞나요?
비거리가 상당히 줄어드네요.
똑바로 가는 게 중요하죠.
어렵네요.
조금 드로우가 나네요.
이건 지금 제가 알려드린 대로 발을 빨리 뗀 거거든요. 이 프로님이 알려드린 대로 이렇게 붙이고 치려면 굉장히 어려워요. 이게 유연성이 특히 이 엉덩이 쪽의 유연성이 좋아야만 이게 사실 이렇게 움직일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 차이링 같은 경우도 저랑 비슷하게 좀 뻣뻣한 편이에요, 힙이. 그리고 되게 일반 분들도 뻣뻣하신 분들이 사실 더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빨리 풀어주기보다는 뻣뻣한 걸 이용해서 다리를 떼는 거죠. 오히려 이용을 해서 더 빨리 떨어지게 해주시면 더 편안한 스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Good shot. 나와버렸다. <laughs> 나와버렸다.
그러니까 모두에게 맞는 건 아닌데 우리 차이링님한테는 좀 뻣뻣하고 하기 때문에 이 프로님이 하자는 건 좀 어려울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잘 결정하고 얘기하세요.
네.
네, 결정은 차이링의 몫이니까.
네.
발을 언제 떼야 되는지에 대해서 레슨을 받았는데 어떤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네. 아, 제가 원래는 선호하는 거는 오른발이 좀 늦게 떨어지는 걸 선호했는데 김민선 프로님께서 일찍 한번 떨어지게 쳐봐라 라고 하셔가지고 쳐봤는데 훨씬 좋은 것 같아서 아, 이게 약간 바뀐 것 같습니다. 떨어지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어떤 점이 좋았어요?
오른발을 좀 늦게 떼면 저는 공이 왼쪽으로 좀 많이 말리고 방향성이 좀 안 좋아지고 임팩트도 별로 안 좋아지는 것 같아가지고 발을 떼니까 방향성도 좋아지고 자연스럽게 스윙이 되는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이쪽에 잡아야 된다는 사람이 있고 아니면 그쵸, 핑거 그립이냐 아니면 여기 밑으로.
핑거 그립이냐, 팜 그립이냐.
밤.
그쵸.